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광주 최초 브랜드타운 조성 양동 반도 유보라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광주광역시 인공위성 지도가 띄어져 있고요. 지금 A로 표기된 것인 것이 양동시장역입니다. 광주 반도 유보라 아파트 현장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역주택조합이고요. 어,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인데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장 주변에는 이제 이 아파트가 굉장히, 에, 지역주택조합이긴 하고, 지역주택조합은 통상 이제 진행이 좀 더딘 게 현실입니다. 어, 그거에 비해서 지금 현재 일 단지, 이 차, 이 차, 삼 차, 뭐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인데 일 단지가 대부분 자 완성이 되어졌고요. 어, 일 단지가, 어, 양동시장에서 가장 먼 위치에 있습니다. 이 단지가 중간이고 삼 단지가, 어, 가장 가깝습니다. 아, 그래서 이 단지도 굉장히 가깝고, 어, 이제 뭐 삼 단지 같은 경우는 바로 역하고 연결되겠죠. 그래서 여기 초역세권 아파트, 어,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보고 있습니다. 어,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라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여기 금남로 중흥, 음, 에스클래스 두산 이브 더 제니스, 여기 대단지 아파트죠. 여기 아파트는 어, 양동시장역하고 좀 거리가 멀긴 하죠. 네, 여기도 뭐 가까운 역인데 여기는 평당 분양가가 천오백이 넘습니다. 아, 이제 일반 분양분이고요. 어, 자, 여기도 이제 지역주택조합이라서 지역주택조합 먼저 하고, 이게 완성되면 또 일반 분양분이 이제 어떻게 될지, 자, 그건 또 뭐 있을 거예요. 어쨌든 여기 가격의 삼분의 이 가격, 음, 어, 착한 가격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분양 가격에서 뭐 이제 좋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추가적으로 요 앞에도, 어, 어, 뭐 이렇게 재개발이 이루어질 거고요. 여기도 이제 재개발을 되어져서 조합 아파트가 이제 되어지는 거죠. 예, 조합분이 먼저 나오는 겁니다. 여기는, 여기는 일반 분양분이 나온 거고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또 대단지 아파트 조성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이제 봐보시면 <clears throat> 현장은 바로, 어, 걸어서 양동시장역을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장점이겠죠. 그 다음에 광주 양동초등학교 바로 이용 가능하고요. 어, 바로죠. 그 다음에 여기 주변에, 에, 가까운 이제 광주 북성중학교, 광주 일고, 어, 이렇게 이용할 수 있겠고요. 어, 지금 거리 내에, 에, 롯데백화점 바로 이용 가능하고요. 어, 엠비씨 광주문화방송이 가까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광주공원, 이제 나이 드신 분, 요즘 이제 나이 드신 분이 광주공원 많이 이용하시겠죠. 그 다음에 광주천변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광주천변, 그 다음에 좀 더 지도를 축소시키시면 여기 바로 옆에, 예, 광주 신세계백화점이 굉장히 이제 뭐 가깝습니다. 광주 신세계백화점, 어, 이 킬로미터 이내고요. 광주, 어, 터미널도 이 킬로미터 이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제 지하철 일 호선인데, 어, 이 호선이, 예, 형성되면, 어, 이런 역세권 아파트의 파급 효과가 나올 것으로 보아집니다. 이 점에 있어서 뭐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여기 이제 아파트를 이렇게 보시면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이 구간이다 보니까, 어, 공간은 조금 이제 적긴 한데요. 여기 이 구간에서, 어, 배치가 전부 다, 어, 남향 위주의 배치, 그리고 전세대, 예, 이제 여기는 보시다시피 저층, 저층이 좀 있고요. 중간에 좀 아파트 있는데, 예, 봐보면, 어, 여기가 앞에를 보시면, 지역도를 보시면, 어, 크게, 예, 뭘, 그, 어떤 공원뷰, 뭐, 그 다음에 무슨 뭐 호수뷰 이런 건 없지만, 그 아파트가, 음, 위에 있으시면 그 개방감은 좀 느낄 수 있겠죠. 어, 주변이 대체적으로 저층, 음, 단독주택들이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 점포주택들이 밀집되어져 있는 공간이라, 예, 동간거리 많이 나오겠고요. 어, 사방 팔방으로 좀 개방감이 있겠다. 어, 아파트 전 세대가 개방감이 있겠다, 이렇게 보아집니다. 어, 그리고 앞으로 지금 무진 중학교도 굉장히 좀 가깝네요. 그 다음, 어, 주-, 주변에 여기 이제 병원, 병원 가깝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금남로 해서 여기 금남로 상권, 음, 그 다음에 문화의 전당까지 바로 역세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자, 그런 아파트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시겠는데요. 어, 홈페이지를 보니까, 어, 굉장히, 에, 좀 흐릿해요. 흐릿해. 어, 좀 미약하게 좀 되어졌네요. 그래서 여기, 에, 팜플렛을 한번 보고 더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팜플렛을 보시면 위에 바로 지금, 어, 더 표기가 좀 잘 되었습니다. 지금 반도 유보라 일 단지, 일 단지가 지금 크게 확대돼서 동그랗게 원으로 되어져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가장 가까운 게 삼 단지. 지금 일 차는, 어, 조합원이 완판이 되어졌고요. 지금 이제 곧 조만간 이 차 할 거고요. 어, 일 차가 지금, 어, 전매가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뒤쪽으로 월산, 앞쪽으로 광주 엠비씨 월산초 무진중 있고요. 바로 옆에 양동초, 어, 그 다음에 위쪽으로 북성중, 어, 광주 제일고 이렇게 있습니다. 반경 일 킬로미터에서 이 킬로미터 사이 엔씨웨이브 롯데백화점, 어, 이렇게 있고요. 엔씨백화점, 그 다음에 뭐 중흥시장, 또 그쪽 북쪽으로 홈플러스, 그 다음에 뭐 서구청 가까이 있고요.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이렇게 다 있게 되겠습니다. 어, 요 정도 일단, 어, <clears throat> 분석을 좀 해보고요. 입지 소개는 좀 간단히 해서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좀 흐릿해서 홈페이지 좀 흐릿하게 좀 나와졌네요. 어, 사업 안내 보시면 가칭 양동시장 일 지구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모집입니다. 양동 삼십칠 다시 이십오 번지, 여기가 지금 일 차, 일 단지 안판됐고요. 이 차 준비 중, 삼 차 준비 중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브랜드 안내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아이가 살고 싶은 아파트 반도 유보라 이렇게 좀 나와져 있네요. 어, 그리고 입지 안내가 보셨고요. 프리미엄 한번 봐보겠습니다. 양동시장역 어, 대단지 저렴한 시세, 평당 천만 원, 어, 보니까 삼십사 평은 평당 천만 원 선이에요. 천, 천백까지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사 평 기준으로는 구백만 원 후반대, 이렇게 이제 천만 원 그냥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천만 원이라고 보시면. 편리한 교통, 교통 수요 생활 오케이? 예, 오케이. 이렇게 보시겠고요. 광, 광주의 양동 교육의 중심 역세권을 다하다. 어, 일오구구 오사일이 뭐 방문해야 이렇게 잡혀졌는데요. 여기 제가 뭐 추천해 드릴 만한 여기, 어, 최미양 실장님이라고요. 공일공 팔칠육이 삼이칠일로 직접 문의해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 소개, 어, 들어갔고요. 입지 안내, 입지 안내도 아까 지도상으로 말씀드렸고요. 단지 안내 봐보겠습니다. 광주 최초 브랜드타운 조성, 착한 금액 반도 유보라 초역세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시공능력평가 십사 위입니다. 어, 문화생활권, 국립아시아문화전당, 근접생활, 풍부한 문화생활권, 금융비즈니스 신양부, 충장로, 금남로, 여기가 금융의 메카죠. 저는 쇼핑의 메카, 양동 복개상가, 롯데백화점, 신세계백화점 등이 인접하고요. 더블 역세권, 지하철 일 호선과 이 호선, 버스 종합터미널이 가깝습니다. 높은 가치 당삽장, 인근 재개발 도시지역, 어, 사업이 되고요. 이 아까 어, 양동시장역을 기준으로 주변에 다 지금 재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평면 소개 봐보겠습니다. 평면 안내, 어, 광주의 양동 반도 유보라 알아보기, 어, 예쁜 음, 사람이 뭐 있네요. 여기 평면도가 안 나오는데 제가 평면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평면 소개. 평면 소개는 봐보니까 이십오 평 A타입 포베이 구조로 잘 빠졌습니다. 아, 그 다음에 삼십사 평도 포베이 구조로도 잘 빠졌고요. 어, 이렇게 뭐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팜플렛을 가져왔는데요. 팜플렛을 한번 보여주면서 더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요거 지금은 이제 팜플렛인데요. 없는 거, 홈페이지에 없는 거, 휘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장 있고요. 그 다음에 입주민 카페, 뭐 도서관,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일 단지가 이런 형태로 지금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백사 동 이렇게 되겠고요. 어, 적용 설계가 뭐 이렇게 되어지겠습니다. 단지 내에 다양한 자연환경 누리고 힐링 라이프, 단지 내 조경, 어, 예쁘게 뭐 꾸며놓겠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네, 인테리어 수준은 어, 이렇게 좀 고급스럽게 에, 갖춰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평면도 소개시켜 보겠습니다. 평면도, 평면도, 예, 이게 이십사 평이죠. 어, 오십구 에이타입. 안방 있고 거실 있고 방 두 개. 이게 포베이 구조입니다. 어, 지금 굉장히 포베이 구조가 잘 만들어졌습니다. 뒤, 예, 안방에 드레스룸 있고요. 다용도실. 이게 지금 이제 젊은 층들한테 좀 어필할 수 있을 거예요. 젊은 층한테 아이 꼭 두 명까지 낳을 수 있, 좀 좁은 감은 있어요. 이십사 평이. 그러나 워낙 설계를 지금 잘 뽑아서, 어, 방 두 칸씩 하고, 어, 어, 학생들 할 때 공부, 집에서는 뭐 잠만 자고 방에서 잠깐 공부 좀 하는 거죠. 예, 그리고 또 독서실 이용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학원 이용하시면 되는 거니까. 자, 오십구 제곱 이십사 평 B타입.
B타입 구조는 이렇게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지금 이제 되어져 있고요. 팔사, 어, 팔, 팔사, 이게 삼십사 평 기준입니다. 삼십사 평 기준으로 해가지고 A타입이 엄청 잘 뽑아져 있습니다. 드레스룸, 어, 주방의 뒤에 다용도실에서 안방, 거실, 방 두 개 포베이 구조, 햇빛 양 많이 들어오게 하고요. 이제 팔사 B타입, B타입은 에, 지금 이제 뭐 남향, 뭐 남동향 이렇게 좀 꺾이져 있는, 음, 이런 방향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인공지능 아파트 이렇게, 에, 구축, 네, 해, 해 보신다고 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예, 여기에 뭐 장점은 봐보시면 뭐 가, 가격이 이제 이렇게 뭐 지금 나와져 있는데요. 가격이 이 조합원 아파트 같은 경우 이제 일 차 조합원인 경우, 어, 조합원 혜택 해가지고 어, 시스템 에어컨, 안방, 거실, 예, 그다음 현관 중문, 이연동 슬라이드, 주방 상판, 음, 엔지니어드 스톤, 이거 다 무료로 뭐 해주겠다는 내용이네요. 지금 평당 분양가가, 어, 이십사 평, 음, 저층은 좀 천만 원이 안 되고요. 그래서 구백만 원대, 그래서 이제 고층은 좀 천만 원 살짝 넘는 천삼십만 원, 천사십만 원대 이렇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팔사 삼십사 평 기준으로는 천만 원 초반, 천만, 천사십만 원, 천칠십만 원 이렇게 되고요. 평당. 어, 좀 고층은 천백만 원대 뭐 이렇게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기준으로 하면 여기 금남로, 어, 중흥 S클래스, 어, 두산 이브더제니스 여기에 비하면 천오백에서 천육백 사이니까 거기 아파트 가격의 삼분의 이 가격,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예, 거기 그 아파트보다는 이제 조금 세대수는 적긴 하지만 조합 아파트로서에 대한 이익, 어, 그냥 오백만 원 세이브 시킨다 평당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 겁니다. 그, 이게 사업이 좀 잘못됐을 때에 대한 자, 리스크, 리스크 면이 있고요. 조합 아파트란 것은 내가, 어, 건물주고 내가 지주고 내가 건설회사한테 건물을 지어달라고 발주를 낸다는 개념이고요. 일반 분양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 시행사, 시행사가 건설사가 될 수도 있고요. 조합이 건-, 조합이 시행사가 될 수도 있겠죠. 예, 조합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역주택에 조합원이 있고 조합원 분이 있고 일반 분양분이 있습니다. 어, 조합원 분양분은 내가 건물주고 내가 지주여서 거기에 대해서 싸게 이렇게 평당 분양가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일반 분양분은 조합원이 발주자가 돼서 거기 조합원 이해 물량에 대해서 일반 분양분으로 이렇게 비싸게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보통 지금 이제 여기 양동 시장역 주변이 다 재개발로 이렇게 이루어질 거라서 어, 이게 뭐 특별히 어, 조합, 지역주택 조합이 빠그라지거나 뭐 무너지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다. 좀 이렇게 판단이 좀 되어지고요. 어, 여기 에, 봐보시면 어, 저는 뭐 나주혁신도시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광주 물건은 어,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 어, 광주 어, 지역주택조합에서 어, 일하고 계신 최미연 실장님 핸드폰을 어, 여기서 등재해 놓겠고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이 핸드폰 번호로 이렇게 통화를 해보시면 음, 관련 정보를 얻어 가실 수 있겠습니다. 아, 저, 전화는 저한테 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 간단하게 양동 반도 유보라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어, 카페 에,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아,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토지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통해서 어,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어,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어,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어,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어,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음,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